어, 노라 머리 색깔 너무 예쁜데? 어, 어, 염색 안 하는 게 홀라운데?
그치? 음, 염색하는 비용도 절약해가지고 무진장에 내려고.
진짜? <laughs> 가발 값으로는 만족이 안 돼?
그치? <laughs> 그치? 사람들이 가발을 사라 그러더라고. 그 인모 가발. 사람 머리로 만든 거 가발을 안 샀지. 그래서 그 돈으로 무진장에 넣었지.
그게 얼마였지 그때?
백만 원?
예전에 한가위 선생님이 담배를 끊으시겠다고 하면서 그 담배값을 모아서 무진장에 입금한 일이 있었는데, 막연하게 그 입금에 대한 부담을 갖고 있었는데 그 사례를 보면서 어 좀 다르게 생각이 들었어요.
그다음에 좀 기억에 남는 입출금으로는 뭐 학기 초 되면은 막 학비 대거 어
학비 한꺼번에 예, 인출했었죠. 출금하는 경험을 쌓자고 음, 그랬었던 거 있었는데 그러고 나서 입금을 좀 안 해가지고 <laughs> 서로 민망해했던. <laughs>
출금 같은 경우는 뚜벅이나 새털 같은 경우처럼 딸이 독립하면서 전세자금이 필요했었는데 그 돈을 무진장에서 출금하고 나누어서 입금했던 그런 경우였고, 큰 돈이 들어가는 일이 생겼을 때에 의지가 되는 그런 부분들이 무진장의 역할이 아니었나.
뭐라 그럴까? 청량리가 한 출금이 좀 쪼잔한 게 좀 많았죠.
재밌었어.
<laughs> 몇십 원 단위로 뭐 했던 것 같은.
어려운데 맞아.
아.
십만 뭐 십몇만 몇천 원 뭐 이런 식이었던 것 같아.
뭐 복사비, 뭐 인쇄비 뭐 이런 얘기도 있었었고 그런 입출금이 기억에 남네요.
맞아. 우리가 처음에 이거를 대출과 갚는 거 이걸로 안 하고 입출금이라고 하는 걸 통장을 마치 내 통장인 것처럼 쓰자는 의미로 그걸 만들었었잖아요.
남기는. 음. 음.
근데 그게 되게 어려운 얘기잖아요. 이제 좀 자연스러워진 것 같아요.
그렇죠. 맞아요. 익숙해지고.
저희 집의 돈, 대부분의 돈은 남편이 벌어오고 있는데 그 돈을 가지고 남편도 역시 저에게는 친구인데 친구에게 말하지 않은 상태에서 뭐 이걸 이렇게 해가는 게 심리적으로 힘들었던 것 같아요.
저한테는 너무 정말 무거운 어떤 문탁의 활동의 하나였고, 그러니까 제가 감당하기가 힘든, 제 그릇으로는 감당하기 힘든 뭐 그런 거였죠.
무진장이라는 그 규약을 봤을 때 느껴지는 그 무게감은 좀 제가 감당하지 못하는 지점이 있어서 아, 이거는 내가 생각하고 싶지 않다.
무진장의 어떤 규약대로 그렇게 한다는 거가 제 능력으로는 너무 힘든 부분이었고, 정말 나도 그 남편이 준 생활비 내에서 뭔가를 해야 되니까 그런 부담감도 있고.
알다시피 쿠키무이 정리하고 문탁 이렇게 정리되는 과정에서 그 감정을 영원히 막 그 얼음봉지처럼 박제를 해놓고 있는 과정이었더라고요. 그러니까 무진장의 관계에서도 정리는 안 되고 자책과 원망과 누구랄 것 없이 이런 감정이 막 있는 상황에서 이 영상을 찍겠다고, 그때의 느낌은 뭐냐면 그러면 정말 솔직해져야 되잖아요. 그 친구들한테도 솔직할 수 없고 나 자신한테도 솔직할 수 없는 그 상황에 대한 어, 이 상황을 더 이상 이제 감당할 수 없으니까 안 하는 게 피차 친구들한테나 나도 좋겠다.
규약을 만들 때 선생님도 그 자리에 있었고 이 말 자체가 갖는 의미는 서로 공유를 하면서 그 규약이 만들어졌잖아요.
네. 음. 그렇죠. 어, 그거는 정말 말뿐이고 그런 거 뭐라 그러지? 명, 너네 하는 게 이게 명실상부해? 막 이렇게 누가 반론을 제기한다면 뭐라고 할 말은 없긴 한데 그래도 그거를 꿈꿀 수 있는 것만 해도 저는 우리가 진짜 잘한 거는 입금하고 출금하는 걸로 하자. 그냥 뭐 더, 저는 길게 고민 안 하고 이게 어떻게 잘 될지 못 될지는 잘 모르겠으나 한 시절 우리가 이거를 했고 정말 어떻게 이게 어떻게 갈지 모르잖아요. 어느 순간에 어떤 계기로 어떻게 또 바뀔지 모르지만
그러면 살 때 얘기하는 사람들 볼 때 선생님 마음은 어땠어요?
제 마음은요, 어, 안 나갔으면 좋겠다. 이게 진짜 간절한 것 같아요. 고민하면서도 같이 하고 있다는 게 되게 든든하다. 이렇게 특히 이제 한번 나가야겠다고 했다가 이제 안 나가는 친구들이 더 귀하게, <laughs> 귀하게 생각해요.
제가 이제 안 나가야겠다고 생각했던 거는 사람 때문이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무진장 규약을 제가 다시 읽어봤는데요. 처음에 꽂혔던 내용이 아니라 지금 선생님이 말씀하신 내용 같이 뭘 하고 있구나. 그리고 내가 사람들 이렇게 이름 쭉 보면서 이 사람들이랑 변화하는 지점이 오래 들어서 좀 있는 것도 같고 그냥 좀 가볍게 저도 좀 생각하고 사람들이 있는 한 이걸 같이 해보면 재밌겠구나 이제.
안녕하세요. 저 주문한 책 찾으러 왔어요.
안녕하세요. 네, 네, 이체 맞으시죠?
아, 네.
제가 선생님 성함하고 책 제목하고 정가하고 이렇게 확인까지 제가 써놓을게요.
네. 네, 네.
네네.
사인만 해놓을게요.
네네네네.
용기네 가게에서 조화 비중이 얼마나 돼요?
거의 백 퍼센트예요.
아, 백 퍼센트예요?
<laughs> 거의.
아, 네.
어쩌다가 복수고요. 대부분은 조화로 써요.
아.
너무 싸가지고 이거 이익이 남겠어 이래가지고.
네.
혹시 조화 이용하고 나서 저희가 매출에 좀 도움이 됐나요?
네. 조화로 이렇게 쓰시는 선생님도 좀 더 많이 늘어나셨고, 네, 요요쌤이 제일 많이 쓰시거든요.
네.
제일 많이 오시는데, 감이 더 많이 쌓였죠.
음, 어, 어,
네. 그리고 제가 잘 못 빼는 문탁 선생님들도 종종 오셔서 조화를 사용을 하시고, 어, 견목쌤이랑 가끔 둥글레쌤, 기린쌤, 인디언쌤.
음, 네, 많이 아시네요.
네.
어, 선생님, 네.
둥글레, 나, 나 부탁한 거.
아, 예, 잠깐만요.
네, 네. 그리고 나 박카스도 하나 줘요. 피곤해.
근데 이렇게 방법을 정하기 좋다.
응, 박카스 이제 적어주시고.
꿀.
어.
그 있잖아, 이거 꼭 그 외상 이렇게 딱 하고 그런 느낌이야.
<laughs> 맞아. 맞아.